혹시 지금 마음속에 지고 있는 무거운 짐이 있으신가요? 잠 못 이루는 밤, 끝없이 이어지는 걱정들. 혹시 당신만의 이야기라 생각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니까요. 어쩌면 오늘 이 짧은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수많은 이들을 위로하고 평화로 이끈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한 지시를 넘어선 놀라운 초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는 부담이 아니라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는 자유의 선언이죠. 우리의 모든 걱정, 간절한 소망을 마치 가장 친한 친구에게 털어놓듯 하나님께 아뢰어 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감사함으로 말이죠. 이미 응답받은 것처럼 감사할 때 믿음은 더 깊어집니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할 때 여기에 놀라운 약속이 따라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화가 당신의 불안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을 거예요. 마치 거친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닻처럼 당신의 마음을 든든히 붙들어 줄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염려를 하나님의 손에 맡겨보세요. 감사함으로 간구할 때 당신의 마음을 지키시는 그 놀라운 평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진정한 평안을 누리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